제30장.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야곱의 둘째 부인 라헬의 질투의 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질투의 죄는 자신을 아프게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아프게 합니다. 왜 라헬이 질투의 죄를 가지게 되었는지 이 시간에 말씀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비교 의식 때문입니다. 1절에 보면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라고 하였습니다. 라헬은 첫째 부인 레아가 자녀를 4명씩이나 낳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을 보고 자신의 모습을 비교한 것이죠. 자신에게는 한 명의 자녀도 없었습니다.
이러한 비교 의식이 자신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고 또한 야곱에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겠다 라고 하면서 야곱을 아프게 하였습니다. 야곱은 내가 어떻게 생명을 낳게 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 달려있다 라고 말을 하죠. 2절에 보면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생명을 낳는 것, 사람의 죽고 사는 것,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있지 않은 것이죠. 라헬은 자신에게 자녀가 없으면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응답을 받았어야 되는 것이죠. 또 응답을 받았으면 기다릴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오랫동안 자녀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사라가 자녀를 낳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사라는 자녀를 낳게 되었습니다. 이삭을 가지게 된 것이죠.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했습니다. 리브가도 자녀를 낳지 못해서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리브가는 에서와 야곱을 낳게 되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라헬은 어떻습니까? 라헬은 지금은 자녀가 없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요셉과 베냐민을 낳게 되었습니다. 라헬은요, 자신에게 자식이 없었을 때 하나님께 나갔어야 되는 것입니다. 비교의식을 가지고 자신을 아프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질투하는 죄를 가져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파괴시키는 이런 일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 것이죠. 라헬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비교의식을 가지게 되고요. 자녀를 인위적으로 낳게 하려는 이러한 잘못된 일을 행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질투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라헬은 자신의 몸종 빌하를 야곱과 동침하게 합니다. 그래서 두 명의 자녀를 낳게 됩니다. 두 명의 그 자녀의 이름은 단과 납달리라고 지었습니다. 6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라는 의미로 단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라헬이 억울한 인생입니까? 라헬은 지금 축복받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남편 야곱으로부터 사랑받는 이러한 축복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레아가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해서 얼마나 가슴이 아팠습니까? 그 자녀들도 가슴이 아픈 것이죠. 그러나 둘째 부인 이 라헬은 남편으로부터 사랑을 받아서 풍족한 이런 은혜의 삶을 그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을 향하여서 억울한 삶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한, 하나님께서 둘째 부인 라헬에게 주었던 이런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할 때 비교의식도 가지게 되고요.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게 되어서 질투라는 이런 죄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아들의 이름을 납달리라고 뒀어요. 8절에 보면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둘째 부인 라헬의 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서 이겼다라고 하였습니다. 라헬의 마음속에 언니와 경쟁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내가 이겨야 된다라고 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이런 생각은 내가 뭐든지 이겨야 돼. 내가 뭐든지 잘해야 돼. 나 중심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돼. 라는 이런 이기적인 마음이 그 안에 가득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 때문에 둘째 부인 라헬은 질투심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자신을 아프고 남편을 아프게 하고 이웃과의 관계를 파괴시키는 이러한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비교의식, 이기적인 마음 경계해야 됩니다. 질투의 마음 경계해야 되는 것이죠. 시기 질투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사울 왕이 다윗을 시기 질투해가지고요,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씌워서 살인죄를 지으려고 했던 것이죠. 사람까지 죽이려는 이런 죄까지 나가게 합니다. 그 무서운 질투의 죄를 우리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비교하는 마음, 이기적인 마음을 몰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 부인 레아는 이러한 질투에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레아도 자신의 몸종 실바를 야곱과 동침하게 합니다. 두 명의 자녀를 낳게 되었습니다. 자녀들의 이름을 갓과 아셀이라고 지었습니다. 갓은 보면요, 복되도다라는 의미에서 갓이고요. 아셀은 여자들이 나를 복되다 할 것이다 라고 해서 아셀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러한 이름을 볼 때 첫째 부인 레아의 영적 상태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레아는 하나님 안에서 내가 복된 존재입니다. 모든 여자들이 나를 복되다고 할 것입니다. 나는 행복한 존재입니다. 라는 이런 영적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함을 누리고 있었던 것이죠. 첫째 부인 레아가 자녀를 하나, 둘, 셋 낳았을 때 이제 야곱이 자녀를 보고 나를 사랑해 주겠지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넷째 유다를 낳았을 때 그때부터는 야곱의 이름, 야곱에 대한 기대가 없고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만족함을 누리고 행복함을 누리는 이런 첫째 부인 레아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계속 이어진 것이죠. 갓과 아셀을 낳을 때까지도 이 첫째 부인 레아의 마음에는 행복함이 넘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안에 있으면 행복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질투를 유발하는 비교의식, 이기적인 마음 우리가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우리가 만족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한대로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자신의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면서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 안에서 우리가 행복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기적인 마음 갖지 않도록 하여 주어서 질투의 죄를 짓지 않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앞으로 10월 달에 있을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의 주위에 예수님 안 믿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이 풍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